소녀시대 윤아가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유도 국가대표 정예린의 동메달 획득을 축하한 가운데 정예린이 화답했다. 지난 이십사일 정예린은 중국 항저우 샤오산 린푸 체육관에서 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 유도 여자 오십이 킬로그램급 동메달 결정전에서 카자흐스탄의 갈리야 팀바예바를 누르고 동메달을 목에 걸었다. 다음 날 윤아는 축하해. 멋지다 예린아 라는 글과 함께 박수 이모지를 덧붙였다. 이와 함께 이천십팔 년 방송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효리네 민박 이 분의 방송 내용을 첨부했다. 당시 효리네 민박의 직원으로 활약했던 윤아는 당시 유도 선수들과 함께 출연했던 정예린과 인연을 맺었다. 윤아가 오 년이 지났음에도 정예린을 잊지 않고 방송 당시를 떠올리며 축하 인사를 전한 가운데 정예린은 이십팔 일 연합뉴스에 오 년 전 일을 지금까지 기억하고 격려해준 윤아 언니에게 감사하다라며 그때 했던 약속을 지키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정예린은 윤아 언니가 축하해줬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다. 방송 출연 이후 만나거나 연락하지 못했는데 아직도 기억하는 줄 꿈에도 몰랐다 라고 말했다. 이어 당시 효리, 윤아 언니는 우리에게 국가대표 선수가 돼 메달을 따고 다시 놀러 오라고 했고 꼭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때는 바로 그 약속을 지킬 줄 알았는데 오 년이 넘게 걸렸다 라고 전했다. 정예린은 당시 방송 출연이 선수 생활을 이어가는 데 영향을 줬다면서 국가대표가 돼 메달을 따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싶었다 라고 말해 훈훈함을 자아냈다.